요거는 이제 또 샴페인 스타일이 또 워낙 다양하니까 구분을 해놓은 건데, 블렌딩. 블렌딩은 그야말로 피노누아, 피노미니에, 샤르도네 섞은 거고, 블랑드블랑은 샤르도네, 블랑드누아는 피노누아랑 피노미니에로만 만든 거, 레드 품종으로만 만든 거, 그 다음에 로제 샴페인이 또 있죠. 요렇게 샴페인 일단 나누고요. 또 어떻게 나누냐? Millésimé, 빈티지. 빈티지냐 non vintage냐, 엔브이. 그 다음에 parcellaire라고 해가지고 이제 밭. 그 다음에 이제 프레스티지. 예를 들면 뭐 모에샹동의 프레스티지가 돔페리뇽. 그 다음에 뭐 베브 클리코의 프레스티지 cuvé는 그랑담, 루이 호드레는 뭐 크리스탈, 뭐 이런 식으로 그런 프레스티지 cuvé가 자기네들 나름대로 또 있죠. 그런 식으로 이제 또 스타일을 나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잖아요. 하우스들이 이제 그런 스타일들을 자기네들이 이제 다 만들어요. 만드는데 여러 가지 cuvé가 있는 거죠. Mumm을 갖고 왔습니다. 샴페인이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. cuvé가 한 군데에서도.
한 군데서.
음.
음.
여기 보면 브이라고 돼 있죠. 가장 기본 cuvé인 거예요. 엔트리급. 하지만 제가 말했죠. 이거를 마셔보면 이 Mumm의 그 아이덴티티 이런 걸 알 수가 있다. 그걸 말씀드리는 거고. 두 번째는 색깔부터가 딱 뭔지 알겠죠. 로제입니다. 로제. 이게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로제라고 적혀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가 보면은 demi-sec 딱 적혀 있습니다. Demi-sec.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 demi-sec을 딱 보는 순간 이거는 아, 달달한 샴페인이구나 라고 보셔야 되고, 네 번째는 Millésime 이천육 Blanc de Noirs, 레드 품종으로만 만든 거예요. 레드 품종으로만. 그 다음에 블랑드블랑 샤르도네로 만든 겁니다. 그 다음에 요거 프레스티지 cuvée. 정말 이게 몸 딱 보면은 모든 스타일의 샴페인을 다 생산한다. 좋은 예죠. 샴페인에 샴페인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에이오씨 꼬또 샹프누아라고 있습니다. 꼬또 샹프누아라고 일반 와인도 만들어요. 레드, 화이트, 로제 다 만들어요. 에이오씨 샹파뉴와 같은 품종, 피노누아, 피노미니에, 샤르도네. 에이오씨 샹파뉴와 같은 지역, 적은 생산량 <laughs> 많이 없어요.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에글리우이에거든요. 이게 꼬또 샹프누아라고 적혀 있으니까 이거는 샴페인이 아니야. 이거. 꼬또 샹프누아는 사실 찾기가 쉽진 않아요. 워낙 적다 보니까 생산량이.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. 먹어볼만 하고요. 먹은 거 중에서 기억이 딱 나는 거는 그 앙리지로 방문했을 때 꼬또 샹프누아 블랑을 먹었습니다. 샤르도네 백 퍼센트로 만든 블랑을 먹었는데, 아, 이게 제가 딱 기억에 남는 건 정말 그 미네랄. 또 있어요. 호제 데 리세, 피노누아로만 만듭니다. 팔백 헥타르. 오직 레 리세, 이 레 리세라는 마을이 있어요. 리세에서 만드는 호제 와인이라는 얘기겠지. 아주 적은 생산량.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. 루이 십사 세가 여기 이 로제 와인을 엄청 좋아했다는 그런 썰이 있다고 합니다. 자, 아, 이것도 중요하죠. 샹파뉴에 두 개 큰 생산자 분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개별 생산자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샴페인 하우스가 있어요. 지금 이게 이천십육 년 기준인데 제가 샴페인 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씩 다 올라갔어요. 전체적으로 늘어난 샴페인 그 생산자 자체가 늘어났어요. 라벨 이니셜, 엔엠, 알엠. 엔엠은 샴페인 하우스예요. négociant은 중개인, 도매 뭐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포도를 사서 쓴다는 얘기거든요. Récoltant manipulant은 récolte가 수확한다 뜻이니까 내가 수확한 포도로 만들었다. 그래서 엔엠이 적혀 있으면은 이게 샴페인 하우스라는 뜻이고, 알엠이 적혀 있으면 domaine 샴페인이라고 생각을 딱 하시면 되는데, 중요한 건, 아, 그럼 엔엠이라고 해서 무조건 포도를 사서 쓰느냐? 아닙니다. 예를 들어 앙리지로나 빌케라 살몽 이런 데들은 자기네들 밭도 엄청 갖고 있고 자기네들 포도로 만든 게 많아요. 근데 얘네들이 한마디로 사업을 확장을 한 거예요. 자기네들 포도로 만든 건 좀 더 좋게 비싸게 팔고 또 포도를 더 사가지고 또 만드는 거예요. 자기가 양조만 하는 거야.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? 라벨에다가 무조건 엔엠을 박아 넣어야 되는 거예요. 보이세요?
음,
코딱지만 이렇게 알엠 적혀 있습니다. 알엠 domaine이라는 얘기죠. 그 다음에 크루그 엔엠 적혀 있죠. 엔엠 하면은 좀 큰 하우스를 생각하시면 되고 알엠은 좀 domaine 생각하시면 되, 되겠습니다. 자, 요것도 이천십육 년 버전이고요. 제가 이천이십 년 거 보니까 조금 더 다 이렇게 수치는 올라갔어요. 매출액이 사십칠억 유로, 한화로 한 육조 삼천억 정도 됩니다. 육조 오천억 이제 매출인데 그 중에서 삼조 오천억 정도를 수출한다. 그 다음에 삼억 육백만 병 중에서 칠십이 퍼센트가 샴페인 하우스, 큰 하우스들 있잖아요. 그 큰 하우스들이 생산하는 게 칠십이 퍼센트고 나머지 조그마한 데들, 알엠 샴페인이나 이런 domaine들에서 만드는 게 이십팔 퍼센트. 굉장히 하우스들이 많은 거예요. 그 다음에 프랑스에서는 오십칠 퍼센트가 샴페인 하우스고 나머지 domaine들이 사십삼 퍼센트야. 근데 수출은 팔십칠 퍼센트가 샴페인 하우스야. 그러니까는 한국에서 이거 얼마나 구하기 힘들다는 얘기야 이게. 그러니까 자크 셀로스니 뭐 에글리 우에는 이런 거를 비싼 이유가 있어요. 모에샹동이나 베브클리코 이런 거는 제가 보기에도 물론 가격 차이가 당연히 현지랑은 나지만 그래도 말도 안 되게 나지가 않거든요. 어, 사 먹을만 하다 이 정도인데 domaine에서 만드는 조그마한 샴페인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너무 비싸더라고요. 좀 엄두가 안 날 정도로.
수치를 보니까 그런 이유를 알겠네요.
그러니까 수출 시장이에요. 일단 영국이 압도적으로 일 등입니다. 미국이 많이 소비를 하기 시작했고 삼, 사 등이 독일하고 일본이에요. 그 다음에 벨기에, 호주, 이탈리아, 스위스, 뭐 스페인 뭐 자기네들 거 있는데 먹네. 자, 아, 또 중요하죠. 이런 옛날 전통 잔이 있어요. 볼이 넓고 높이가 짧은 coupe이라고 하죠. 쓰지 말래요. 왜 안 하는지는 대충 아시겠죠. 향도 안 나고 뭐 거품도 다 없어지고 뭐 플루트 잔 물음표도 있습니다. 당연히 플루트 잔을 생각했는데 물음표도 있어요. 향을 맡을 수가 없습니다. 거품은 되게 이쁘게 올라오겠죠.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또 뭐 어디 가가지고 또 뭐 파티할 때도 뭐 아 이거 이거 무조건 이런 거 쓰면 안 돼 이러면 안 돼요. 제 생각에는 파티 가셔서 이런 거에다 드시면 돼요. 근데 정말 와인의 풍미를 느껴야 되는 것들은 이런 잔을 쓰는 거를 비추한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근데 이런 잔은 그래도 좀 타협을 한 거죠. 나름 이렇게 굴곡을 만들어서 좀 향을 좀 맡을 수 있게. 그래서 이런 잔을 많이 써라 얘기하죠. 사실은 샴페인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치트키, 치트키. 아무 음식이나 먹어도 돼 라고 얘기하면 또 그러니까 너무 매운 것만 빼고, 왼쪽 위에 이거 캐비어입니다. 캐비어. 돔페리뇽하고 캐비어 먹으면 장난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굴, 완전 상큼한 샴페인들이 있어요. 그런 거랑 먹으면 묵직한 해산물이랑도 잘 어울리고, 조금 올빈 샴페인하고 poulet rôti 먹었죠. 진짜 맛있었고요.
관자.
관자랑 끝장나겠네. 브이아 사방 뭐 이렇게 트러플 박힌 거 이런 거고, 또 디저트랑 주의해야 될 게 저런 디저트랑은 demi-sec이랑 먹어야 됩니다. demi-sec, 달달한 샴페인, 달달한 로제, 뭐 하여튼 그런 거랑 드시면은 정말 맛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안 나왔는데 제가 먹어본 거 중에 로제 샴페인하고 달달한 거 말고 그냥 보리, 보리 연어랑 먹으면 그렇게 맛있어요. 샴페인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.